우리 한번 문장 써보자. 이렇게 말하면 너무 막막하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단어를 줄 거예요. 자, 처음에 시작하는 단어, 누가, 언제, 어디, 무엇, 이 네 가지에 해당하는 단어를 줄 건데요. 보자마자 생각나는 대로 뒤에를 연결해서 쓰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누가에 해당하는 걸 볼게요. 누가, 엄마는 이라고 만약에 시작을 한다면 그 다음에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여러분이 실제로 엄마는 무엇을 하신다 본 것이나 엄마는 나를 사랑하신다 이렇게 생각한 것을 자연스럽게 쓰면 돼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쓰고 나서 온점 꼭 찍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이번에는 언제예요. 자, 나는 아침마다. 여러분 아침마다 혹시 하는 일이 뭐가 있어요? 나는 아침마다 요거트를 먹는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나는 아침마다 엄마랑 이야기를 나눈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여러분이 실제로 아침마다 하는 걸 쓰면 돼요. 자, 이번에도 온점은 잊으면 안 돼요. 어디를 한번 써볼까요? 마트에서. 자, 마트에서 있었던 일을 생각해도 되고 마트에서 누가 무엇을 할 것 같은지 생각해서 써도 돼요. 자, 글을 쓸 땐 항상 여러분이 직접 보았거나 경험했거나 생각한 걸 쓰면 돼요. 마지막에 온점 잊지 마세요. 자, 무엇에 해당하는 것도 써볼게요. 사과는, 자, 사과는 하면 그 다음에 뭐가 생각나요? 아삭아삭 맛있다. 사과는 우리 집에 항상 있다. 이런 식으로 사과는 하면 쓸 수 있는 그 다음을 자연스럽게 생각해서 쓰면 돼요. 단어를 보자마자 딱 떠오르는 걸 쓰는 게 제일 좋아요. 만약에 생각이 안 나면 엄마나 아빠랑 이야기를 나누어 보아도 좋아요. 자, 이번에도 선생님이 준 단어 다음에 연결해서 쓸 건데 중요한 것은 이번에는 물음표로 끝나는 문장을 써야 돼요. 자, 물음표는 언제 쓰는 걸까요? 궁금한 것, 물어보고 싶은 것, 이거 왜 그러지? 라고 잘 모르겠는 것. 자, 예를 들어서 마음이 라는 단어가 있을 때 그 다음을 물음표로 끝나는 문장으로 넣으려면 이런 걸 쓸 수 있죠. 마음이 슬픈 날은 울어도 될까? 하고 물음표는 끝에를 살짝 올려서 읽는 거예요. 물음표로 끝나는 문장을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지구가 라고 시작한다면 어떤 질문을 하고 싶은지, 지구에 대해서 궁금한 것, 의문이 좀 남는 것, 알고 싶은 것, 이런 거 생각해서 물음표로 끝나게 문장을 쓰고요. 물음표도 예쁘게 써주기로 해요.
자, 느낌표로 끝나는 문장도 있어요. 느낌표는 깜짝 놀라거나 감탄했을 때 쓰는 문장 부호예요. 자, 세상은 이라는 단어로 시작했어요. 세상은 정말 아름다워 라고 하면 감탄한 거기 때문에 물음표로 끝나는 문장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도 세상은 어떻다고 생각하나요? 세상은 깜짝 놀랄 만한 문장을 생각해서 그 안에 넣고 느낌표를 딱 쓰면 느낌표로 끝나는 문장을 쓴 게 돼요. 자, 문장은 우리가 생각을 글로 표현할 때 아주 최소의 단위라고 선생님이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우리가 생활하면서 이렇게 보았던 거, 경험한 거, 그리고 내가 감탄했던 것 등을 다양하게 써보면 앞으로 글을 쓸 때에도 도움이 될 거예요.